충성. 네, 안녕하십니까, 윤대리입니다. 자, 금일은 2023년 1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31일이고요. 화요일입니다. 현재 시각은 오후 7시 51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용산 아모레 퍼시픽 지하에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아까 저 첫 영상에 제가 이렇게 남겨놨듯이 탁송콜을 좀 빙바리로만 몇 개를 타고 오늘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항상 용산 오면은 저한테 그 법인콜로 울리는 게 그 삼각지역에 있는 현대본가, 예, 여기에서 콜을 주는데 단가가 별로 이렇게 마음에 안 들어요. 지금 동천역도 한 4만원짜리가 있었는데 그건 빠졌나봐요. 향동동도 3만원인데 이건 뭐 한 35,000원 되면 바로 사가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카카오는 뭐 지금 울리는 거 전혀 없었고요. 예, 여기서 뭐 좋은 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지없이, 예, 제가 아시는 형님 먼저 와 계시네요. <laughs> 오늘 카카오가 어떻게 될지, 오늘 월말 버프가 과연 있을지 모르겠지만 오늘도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한번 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조금씩은 늦게 터지지 않을까 싶네요. 자, 언제 잡힐지는 모르겠지만 첫 콜에 집중해가지고 좋은 콜 하나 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문호리 65,000원. 아니에요, 너무 추워서 지금은 갈 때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좀 이따가 좋은 콜 하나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일하시는 분들 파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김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8시 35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콜이 조금씩 이제 8시 넘으니까 올라왔는데, 제일 안타까운 게 광교 가는 걸 제가 5만원을 자배에서 뺏겨버렸습니다. 예, 그거 빼고는 뭐 나머지 괜찮은 거, 망포동, 예, 수원 망포동 45,000원. 예. 거기 5만원 올라서 빠진 건가? 하여튼 자세히는 못 봤는데, 예, 조금 이거 버스를 타고 제가 이촌동까지 좀 이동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신동아건설 본사에서 뜬 거고, 요게 가격이 6만원부터 시작됐던 거 7만원 돼서 제가 그냥 잡았습니다. 자, 일단은 평택 죽백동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보다 뭐 지금 뭐 더 좋은 콜들이 있겠지만 빨리빨리 움직이는 게 될 것 같고, 요 소요시간 한 1시간 5분 정도면은 갈 것 같은데 뭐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은 오랜만에 한번 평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기서 영상 이어가도록 할게요. 오늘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자, 평택에서만 좀 잘 살아오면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 예, 일단은 잘 살아와 볼게요. 지금 주변에 뭐 근처에 뭐 뜨는 거 보고 안돼, 네, 네, 안돼, 안돼, 안돼. 왜 잡혔어 이게. 아, 진짜. 아, 취소하고, 예. 죄송합니다. <laughs> 네. 뭐는 없으니까 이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평택에서 이어갈게요. 네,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10시 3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평택 소사벌 우미린 레이크파크 아파트 잘 도착했습니다. 자, 조금 앞에 대기가 좀 있어가지고 한 7, 8분? 한 그냥 거의 한 9시쯤 출발을 했고요. 1시간 정도 소요됐습니다. 뭐 주차하는 데가 좀 빡세가지고 주차하는 데만 한 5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네. 자, 여기 뭐 소사벌로 나가야 될 것 같고, 일단 버스 있으면 버스 타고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처에 지금 뜨는 콜이 없어서 나가야 되겠네요. 아이고, 없다 없어 이제. 예, 여기서만 하나 잘 잡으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뭐 봐야 되겠네요. 일단은 우리 또 저기 평택 수호신님께서 전화를 좀 달라고 했는데, 일단 뭐 전화 한번 드려보고 <laughs> 도와주실 수 있는지 한번 여부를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만 이따 콜 잡고 오겠습니다.
네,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간 12시 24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화성시 청계동 잘 도착했습니다. 와, 진짜 평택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요, 진짜. 와, 너무 힘들었어요, 너무. <laughs> 1시간 반 이상을 죽었는데, 아, 참 큰일입니다. 큰일 진짜. 오늘은 그래도 좀 월말 버프가 좀 있을 줄 알았는데, 와, 뭐 전혀 없고, 뭐 이거는 너무 멀어서 또 갈 수도 없고, 자, 큰일입니다. 자, 일단 잘 도착했고, 제 아는 형님도 이제 동탄으로 지금 그 어디에요? 평택에서 지금 잡고 여기 저랑 거의 비슷한 위치에 그쪽에 떨어지시거든요. 그래서 만나서 뭐 택트를 하든 아니면은 동탄 수호신 형님이 연락을 달라고 하셔갖고 같이 만나서 잡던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오면서 보니까 정류장마다 대리 기사님으로 보이신 분들이 평균적으로 한 대여섯 분씩 계시더라고요. 아, 동탄 오면은 콜이 없다라는 건데 참 큰일입니다. 자, 일단은 장소 이동되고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이따 보시죠. 네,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3시 45분 됐습니다. 자, 일단 동탄에서 북광장까지 나간 다음에 뭐 기사님 수가 뭐 120분이 넘어가지고 바로 그 아는 형님과 바로 그냥 강남으로 택트를 했습니다. 아, 그런데도 콜이 없어요. 콜이 아예. 그래서 셔틀 타고 지금 복귀했습니다. 상동 와 있고요. 여기 이동 노동자 쉼터라고 있어요. 아직 버스가 나오려면 시간이 좀 있어야 돼갖고 그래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와, 어제보다 그래도 조금 있을 줄 알았는데 전혀 없어가지고 조금 의아했습니다. 예, 근데 뭐 어쩔 수 없죠. 뭐 1월의 마지막 날을 이렇게 보내네요. 자, 이동 노동자 쉼터 오면은 그 핫팩이랑 그 다음에 저 뭐예요? 예, 마스크, 그 다음에 커피도 한잔 하시면서 네, 마사지도 받으시면서 그렇게 있을 수 있으니까 이동 노동자 쉼터 저런 거 이용 잘 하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오늘 영상이 굉장히 시간 텀이 좀 많은데, 아휴, 참, 예, 1월달 어찌됐건 보릿고개 잘 뭐 넘기셨는지 모르겠지만 오늘 저는 뭐 답이 없네요. 그래서 2월달부터 어떻게 해야 될지 다시 한번 구상을 좀 잘 짜야 될 것 같고, 제가 어제 영상에 지방 탁송을 조금 안 가겠다, 이렇게 90% 이상은 좀 안 가려고 한다라고 했는데 생각을 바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정말 힘듭니다. 자, 어찌됐건 1월 한 달간 고생들 많이 하셨고요. 저는 여기서 조금만 있다가 버스 나오는 시간에 맞춰서 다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커피 한 잔 먹고 마스크도 하나 챙기고 핫팩도 하나 챙기고 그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들 많이 하셨고요. 저는 내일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2월 달은 힘내시죠. 자, 화이팅 하시죠. 자, 영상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